항상 응원합니다. 클레이 추천 대박 수익 감사합니다라고. 아니 제가 뭐 한 게 뭐가 있다고 그러십니까? 클레이 근데 지금 얼마예요? 뭐야 이거 클레이 또 올라가? 바이낸스 뭐 이거 FUD 이거 반영 안 되네? 카카오 이름 붙으면 주식에서도 여러분 난리인 거 아시죠? 그리고 지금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 느낌상 그 다날 페이코인부터 시작해서요, 주식이 계신 분들이 일로 많이 넘어왔어요. 그리고 주식 관련 저기 우리 투기꾼 형님들, 그 쩐주 형님들, 그리고 주포세력 형님들이 좀 많이 들어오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 클레이요, 제가 느낀 패턴이, 근데 그때 왜 그 패턴 전 이거 느꼈는데 안 느껴졌어요? 옛날 다 찌그러져 보인다 이제. 얘네들이요, 저번에도 이때 예전에 기억나세요? 클레이 무료로 막 뿌릴 때요? 그때 뿌릴 때 떨어진다고 다들 생각 더 올렸죠. 그리고 그때 또 이벤트 했었잖아요. 저 그때 1등 했을 때 기억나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급하고 나서 올렸죠. 그리고 이번에도 지금 이벤트 있잖아요. 그죠? 아니 항상 왜 이벤트하고 뭐 이렇게 뿌리는 이벤트 있잖아요. 클립 이벤트, 클립 클레이 이벤트 있잖아요. 왜 그거 하고 나면 다 올라요 계속? 지금 벌써 세 번째 아니에요? 그때도 이때도 저 그렇다고 들었거든요. 이때는 제가 참여를 안 해서 몰랐는데 이때도 뭐 뿌렸다며요. 뿌리고 나서 올렸죠. 그리고 이때 저 했잖아요. 우리 다 같이. 그때 많이 했잖아요. 그때. 이거 뿌리고 나서 또 올리죠. 이번에도 또 했잖아요. 그리고 또 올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항상 이벤트하고 하면 이렇게 올리는 그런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게 이게 신기한 거예요. 그죠? 이벤트 후의 상승인가? 그죠? 이상하죠. 이상하죠. 아, 클레이에 대해서 모르고 있던 사람들이 점점 접하게 되면서 유동성이 들어와서 그런 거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화이트독 경제정화 작가님, 오밤중에 라이브 수고 많습니다. 화이팅. 아, 작가님께서 우리 그렇지 않아도 그 목요일에 맛있는 또 저녁 식사를 또 했었거든요. 근데 작가님께서 아니 원래 백팩을 안 메고 오시는데 백팩을 딱 메고 오시는 거예요. 그러더만 백팩에서 커다란 걸 갑자기 딱 꺼내시던데 박스를 꺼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뭐냐 했더니 아, 진짜 제가 게시글로 보여드렸잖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큰 선물 제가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진짜 작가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화이트독 경제점 화이트독 작가님 채널도 여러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작가님 또 채널 요즘 그 이제 거의 멤버십 관리로 많이 하시거든요. 작가님 또 많이 챙겨주세요. 그래서 지금 멤버십에 계신 분들이 꽤나 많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여기도 아마 많이 계실 텐데, 듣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 와, 거기는 지금 아주 평온한 생활을 지금 누리고 있다고, 그렇지 않아도 목요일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다들 지금 원래 뇌동매매로 지옥의 삶을 살고 계셨던 분들이 요즘 아주 천국의 삶을 살고 계신다고 <laughs> 요즘 그런 소식을, 예, 많이 또 다들 좋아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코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머리 아프고 어렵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런 코인을 하고 계셨다면은 바꾸셔야 됩니다. 내가 안심하고 할 수 있는 거, 아는 거를 하셔야 됩니다. 아, 제가 클레이튼이 뭐 무겁다고 얘기했잖아요. 저번에 무겁다고 하면 얘기하니까 와, 어떻게 클레이튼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냐고. 아니다, 카카오가 있기 때문에 절대 그럴 리가 없다. 카카오의 그 능력을 모르냐, 카카오 앱의 능력을 모르냐 하면서 막 이더리움 능가하지 말란 법은 없다. 시가총액 상위 뭐 2등 뭐 3등 가지 말라고. 아니 막 열변을 토하는 거예요. 아니, 몇 군데 있나 봐요. 그래 막 와, 이게 카카오가 이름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 진짜 막 그것 때문에 막 overvalue도 얘기하니까, 그러면 클레이도 못 오른다고 했던 영상 다시 올리시지 그러세요. 막 비꼬는 거예요. 아니, 나 안 팔았다고. 나 들고 있다고 형. 형들 여기 오해하시는데 제가 뭐 무겁다고 얘기했지만은 다시 정정했잖아요. 전 카카오의 그 힘, 사람들이 발행 개수를 신경 쓰지 않는다. 첫째, 그렇게 생각보다 사람들이 발행 개수를 생각하지 않은 시총에 대한 개념이 없다. 둘째, 카카오에 대한 네임밸류 내가 너무 무시했다. 셋째, 현재 주식하던 세력 형들이 여기 와가지고 장을 흔들고 있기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오버해가지고 상승할 여력이 있겠다. 얘기했잖아요. 저 그리고 나 안 팔았다고, 하나도 안 팔았다고요. 근데 막, 와, 이거 종교가 돼가지고 뭔 얘기를 못 하겠어요, 요즘에. 이때도 NFT 메타 타가지고 올라갔던 건데, 이때 이 양봉도 진짜 5,000원 그때 인터뷰했을 때 동생이 5,000원은 가지 않을까 했는데, 근데 얘가 5,000원 가려면 좀 다른 alt, 메이저 alt도 좀 올라줘야지 얘가 부담스럽지가 않은데, 왜 지금 코인마켓캡에 그 시총이 안 드러나 있다고 너무 겁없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거? 국내 어머님들 100분 중 60분이 주식을 시작하고 그중 30분이 개돈으로 클레이 사심. 이분들 존버는 우리가 생각하는 존버랑 차원이 틀림. 나중에 비트랑 따로 놀 수 있음. 어머님도 물량 안 털고 장롱에 go go. 진짜예요? 제 친구 어머니도 클레이 200에 타서 지금까지 <gasps> 10,000원 보신다고요? 와, 이 어머님의 은혜 한번 우리가 저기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진자리 마른 자리 손발이 다 닳도록 홀딩 하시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보답하리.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클레이 상승의 오지스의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DeFi 진출 7,000원 예치 중, 클레이 스왑 VKSB 추가 보상한 3월 등 호재가 만음다. 클레이 얼마에 매도해야 될까요? 지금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laughs> 둬보려고요. 어디까지 가나 한번 그냥 제가 생각했던 통념을 깨겠습니다. 그냥 우리 어머님의 은혜, 우리 어머님의 은혜, 그리고 이 김치의 파워, 카카오의 네임밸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김치 광기를 한번 제가 한번 톡톡이, 이 김치 코인들이 무섭거든요. 이 광기가 드러나면 진짜 무섭습니다. 한번 <laughs> 어디까지 가나 한번 봅시다.
네, 그래서 클레이 관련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사실은 기억하실 거예요. 일전에 그 인터뷰했던 동생 영상으로서 많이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고, 그 영상 관련해서 요즘에 다시 또 들어와서 댓글 남기신 분 계시더라고요. 클레이 가격 오르다 보니까 뭐 댓글 되게 재밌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내려가다 보니까 섣불리 예견했다 방송 망합니다. 뭐 응 2940, 지금 3000원짜리 왔어요. 저기 전문가님 2800인데 응 2850, 응 2400 이렇게 <laughs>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영상에 아무래도 썸네일이 좀 자극적이죠. 아무래도 제가 좀 조회수를 올려야 되다 보니까 썸네일이 좀 자극적일 수밖에 없었는데, 근데 막상 클릭해서 들어가서 들어보시면은 또 나름대로 타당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막상 또 여러분들 썸네일만 보고 상상하신 내용을 실제 영상 들으셨을 때 내용과는 약간은 좀 다르죠. 근데 저는 이 친구랑 그때 알아봤을 때 클레이튼에 대한 시가총액, 적정가치, 그거에 대한 생각은 아직은 동일합니다. 지금 물론 이 사람들이 카카오라는 그 이름으로 인한 프리미엄은 전 무시 못한다 생각이에요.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는 거. 야, 카카오 코인이 나면서 아직 모르시는 분 되게 많고, 그런 분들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면은 더 상승할 여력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과연 클레이튼이 저는 과연 이 의도가 뭘까? 왜 아직 코인마켓캡의 시가총액이란 것을 정직하게 드러내지 않는 것인가 라는 의문이 있어요. 물론 업비트 가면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만요. 가격이 현재 상태에서 업비트에 나중에 가서 좀 펌핑을 좀 할 수도 있겠고, 그런 다음에 시가총액을 드러내면 결국 여기 코인마켓캡에서의 시가총액 기준은요, 죄송하지만 클레이튼을 홀딩하고 계시고 staking을 하신 이런 분들, 클레이튼 홀딩하신 분들에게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 staking 물량을 제외시키고 유통 물량에서 staking 물량을 빼놓고 그 나머지 실제 유통하는 것을 기준으로 시가총액을 매기는 것이 아니라요. 정말 유통 물량, 그러니까 staking 물량까지 다 합쳐서 시가총액을 매깁니다. 그래서 현재 3,000원을 따졌을 때 얘의 클레이튼의 현재 이 순위는요, 어느 정도 지금 와야 되냐면은 3월달 풀린 것까지 다 합쳐놓을게요. 그러면 여기 16이 세타 정도 지금 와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많은 분들이 5,000원 간다, 10,000원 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5,000원 가면은 한 요 정도 체인링크나 비트코인 캐시 정도 와야 되고요. 그리고 10,000원 가면은 한 10,000원 가면은 근데 좀 많이 가야 되는데, 10,000원 가면 만약에 XRP가 가격이 만약에 그대로다, 500원대다. 그러면 XRP를 넘어섭니다. 물론 그 사이에 이런 alt들도 같이 쫙 올라가면 또 어느 정도 이게 또 룸이 있겠죠. 올라갈 수 있는 룸이 있겠죠. 이 거래를 보시면은 요즘 좀 바뀌었어요. 원래는 코인원이 대다수였거든요. 60, 70%였어요. 거래 볼륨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원화 기반으로 거래된 게 대부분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관심이 없다는 거죠. 지금 OKX가 조금 거래량이 좀 텄는데 이건 자전거래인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확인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은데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거래는 다 코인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원화 기반이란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클레이가 승부를 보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데, 물론 카카오 이름만으로도 저는 overvalue 할 거라고 좀 봅니다. 근데 전 세계에 지금 이 거래되고 있는 코인들과 클레이가 이제 경쟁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패를 까야 되는데, 이걸 깠을 때 당당하게 경쟁할 수 있을까? 결국 전 세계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코인이 돼야 되는데 과연 이게 좀 어떻게 히든 카드가 뭐가 있을까? 그거는 이제 그 다음 단계로 고민해야 될 문제로 생각합니다. 뭐 바이낸스 상장하지 말한 법이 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바이낸스 상장 뭐 하면은 물론 이제 거래량 늘겠죠. 근데 클레이튼에 어떤 거에 쓰이냐 했을 때 지금 밀고 나가는 게 클립 지갑이잖아요. 카카오톡이고. 근데 카카오톡 쓰는 게 대부분 대한민국 국민들인데 여기에서 이제 좀 벗어나야 되겠죠. 그 외 비즈니스 모델을 또 창출을 해서 벗어나야 되겠죠. 아니면 전체 시장이 좀 더 시총이 더 덩치가 커지던가, 예, 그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사실 클레이튼을 들고 있거든요. 예, 들고 있는데 너무 화내지 마세요. 저도 지금 하나도 안 팔고 지금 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안 들고 있다고 생각하셔서 놀리려고 자꾸 <laughs> 들어오신 분인데, 아, 들고 있습니다. 예, 같이 이익 똑같이 먹고 있습니다. 들고 계신 분하고. 그렇고요. 요즘 제가 좀 느끼는 게 좀 코인 하다 보면은 좀 이렇게 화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저도 방송하다가 어떻게 보면 좀 화가 나고 그런 부분을 듣다 보면 좀 여러분들 마음을 많이 다쳤잖아요. 코인 하시다 보면 마음이 막 지금 닫혀 있는 상태에서 그런 감정의 전이가 돼서 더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 요즘 이상한 분들이 좀 많아지죠. 구독자가 많아지는 것만큼 비례해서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제가 뭐 다른 개 유튜브, 고양이 유튜브, 뭐 요리 유튜브 이런 걸 한다면 뭐 상관 안 하겠어요. 근데 이게 돈에 관련된 투자이다 보니까 오히려 그분들을 좀 도와드리고 싶은 생각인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잃을 수도 있는 문제가 달린 거기 때문에, 물론 투자의 판단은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것이 맞지만은 꼭 그런 분들은 이제 들으셨을 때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신다는 거죠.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의 탓이라고 기본 베이스가 깔려있고 못 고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좀 도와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꾸 인지 부조화가 일어난 상태에서, 저는 싫어하는데 정보는 듣고 싶고 하는 거, 인지 부조화가 일어난 상태에서 제 거를 들으셨다.
근데 잘 되면 또 본인 탓, 안 되면 또 남의 탓 하는데 그 구독 취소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야지 서로 이게 깔끔합니다. 이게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 좀 끌어보겠다, 구독자 되게 막 구독자 한 명 한 명 되게 막 챙기면서 알뜰살뜰 챙기면서 그렇게 모아가시는 분들 많은데, 근데 저는 양심상 솔직히 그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랑 안 맞는 분들은 당장 저랑 연을 끊는 게 그게 현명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맞는 분 찾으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게 왜냐면 이게 그냥 유튜브가 아니라 경제와 관련되면서 결국 투자와 연결지어지는 부분이라서 민감한 부분인지라 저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기존에 저를 애청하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이게 이제 본인한테 얘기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충분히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그렇게 좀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잘 애청해 주신 분들한테 절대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 행여라도 하셨는데 불편하신 감정이 생겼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가볍게 넘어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아마 계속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사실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짓되면서 막 없는 말 지어내가면서 구독자 막 관리를 위해서 애쓰는 채널은 제가 원하는 채널 아닙니다. 그거는 제가 하기 싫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하고 뭐 동의를 하신다면은 계속 저랑 같이 가시는 거고, 아니시면은 그냥 뭐 안 보셔도 돼요. 제가 뭐 거기에 대해서 막 구독자 관리에 대해서 너무 막 제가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롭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